1인당 25만 원씩 풀자.
예.
돈을 풀려면 어떤 적절한 때에 적절한 정책 목표를 가지고 풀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 상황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그 돈이 어디서 생기느냐에 대답은 없어요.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지금 막 하고 있는 겁니다. 선거용으로.
그러니까
그다음에 중국에 뭐 실시하고 대만에도 실시하면 된다? 중국 좋아하는 일을 대만이 좋아하겠냐라는 거죠. 대만 좋아하는 일을 중국이 좋아하는 일.
하.
이재명 대표의 말이 많이 거칠어지고 있잖아요.
예.
조국 신당과의 경쟁 관계.
아.
뭐 조국은 막 난리가 났잖아요.
예.
우리는 큰 당이 아니기 때문에 이 소리 저 소리 막 해도 된다. 이런 주의로 나간단 말이죠.
아.
근데 여기는 큰 당임에도 불구하고 같이 막말 경쟁에 이제 뛰어든 거라는 거예요.
음.
언뜻 보면 이들이 굉장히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장기적으로는 이게 가만히 있을까? 이 두 사람이 피리 부는 사나이 같아요.
이재명 대표가 뭐 광폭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의 이 험지라고 할 수 있는 강남 지역 그리고 영남권까지 방문하면서 민주당 지지를 호소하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가 툭하면 꺼내놓는 것이 바로 이 기본 뭐 지원금인가요?
예.
자, 전 국민에게 25만 원의 민생회복 지원금을 제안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뭐 선거 전략이라고 봐야 될까요?
뭐 선거 전략으로 이제 풀겠다는 얘기인데 일단은 뭐 야당이 이 돈을 풀 재간은 없다라고 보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은 지금이 어떤 상황이냐.
예.
그 인플레 상황이지 않습니까? 뭐 모든 것도 올랐다.
예.
장바구니 한번 보고 나오면은 모든 게 값이 다 올라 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수요 공급 곡선에 따라 가지고 돈을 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겠죠.
당연히 이제 인플레이션 더 심해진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
아.
그건 그래서 윤희숙 의원이 제대로 이제 지적을 한 거죠.
예.
무식하다라고 한마디 하면서 지금 인플레이션 상황이고 그다음에 인플레이션 못 잡았다고 대통령 막 공격했던 그 사람들이 <laughs> 앉아서 돈을 좀 1인당 25만 원씩 풀자라고 한다면 뭐 거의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지 않겠어요?
아하. 예. 음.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제 포퓰리스트란 말이에요.
아. 예.
포퓰리스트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하는 대충의 전략이다라는 게 돈 풀어서 뭐 경기 풀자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보면은 뭐 되게 기본소득 뭐 기본 뭐 기본 뭐 이래가지고 정부 재정인데 문제는 뭐냐면 근데 그 돈이 어디서 생기느냐에 대답은 없어요.
예. 그러니까 무려 13조 원이 투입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 돈은 어디서 나오느냐? 어? 거기에 대한 대답은 없이 일단 풀자라고 하는 건데 그게 지금 상황에서도 맞지도 않는 거죠.
음. 예.
왜냐하면 고인플레이션 상황이고 아직도 금리도 상당히 높은 상황인데 이런 상태 속에서 돈을 풀자라고 한다면 물가는 더 뛴단 말이죠.
음. 예.
그렇다고 사람들 봉급이 올라가는 건 아니란 말이죠.
아하.
25만 원 다 쓴다면 뭐 할 거예요? 이게 이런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25만 원 가지고 민생 회복 자체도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25만 원이면 뭐 동네에 있는 마트 가서 장 좀 보면은 두 번만 갔다 오면 다 동이 날 돈인데요.
그래도 뭐 돈 푸는 효과는 어느 정도 있긴 할 거예요. 있긴 할 건데 문제는 뭐냐 그랬을 경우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이제 올라간다라는 거죠.
예. 음.
왜냐하면은 수요 공급 곡선에 따라 가지고 그 상품의 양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예.
상품의 양은 정해져 있는데 화폐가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
아하.
통화량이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뭐예요? 다 물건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지금 막 하고 있는 겁니다. 선거용으로.
그러니까 교수님 말씀 듣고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그 대파 들었던 거 가지고 얼마나 비판을 했습니까?
예, 그래서
5천 원짜리 들면서 5천 원인데 875원이 말이나 됩니까? 이랬던데 지금 기본 지원금이 25만 원씩 준다라는 게 앞뒤가 안 맞고 뒤 앞이 안 맞고 위아래가 안 맞네요.
예. 그렇죠. 문재인 정권 때도 이거 했었지 않습니까? 코로나 국면에서. 그때는 해야 돼요. 그렇죠? 그때는 해야 될 필요가 있었는데 세 번째인가 했을 때는 저는 이건 정책 목표가 뭔지 모르겠다.
아하.
그냥 푸는 거밖에 안 된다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돈을 풀려면 어떤 적절한 때에 적절한 정책 목표를 가지고 풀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 상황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 분명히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이 사람도 이제 과거의 어떤 습속, 과거에 갖고 있는 어떤 생각들 여기에서 이제 빠져 있어가지고 이걸 얘기하게 되면 이제 표가 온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예. 자, 이재명 대표가 또 이 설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과 대만에 대해서 양안 관계에 대해서는 사실 중국어까지 물론 뭐 그게 어려운 중국어는 전혀 아닙니다만은 자, 중국에 대해서도 谢谢, 대만에 대해서도 谢谢 하면 되는 것 아니냐라고 정부를 직격을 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시는지 교수님. 싱하이밍 대사와 또 같은 자리에서 싱하이밍 대사가 5분 넘게인가요? 주저리 주저리 하는 거 그대로 그냥 보고 있는 것도 논란이 됐었는데요.
그때 그게 이제 문제가 됐던 거죠. 저자세 아니냐.
예.
중국이 물론 큰 나라이긴 하지만은 한 나라, 우리나라도 하나의 국가잖아요.
네.
국가와 국가가 만났으면 대등한 관계가 있어야 되는데 거기 가가지고 그냥 막 중국 대사가 막 야단치는 것을 갖다 뭐 다소곳이 야단을 맞아주는 무슨 그 모습을 연출했다가 그때 많은 비난을 받았잖아요.
다수당의 대표입니다. 예.
근데 그 얘기를 이번에 또 한 거예요.
예.
근데 그 바탕에는 뭐가 있냐면 지금 윤석열 정권이 과도하게 자극한 측면은 있거든요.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왜냐하면 한미일 이 동맹체제를 맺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외교라는 걸 소리 없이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적이다 하더라도 자기를 친구로 생각하게 만드는 게 외교인데 선을 그어버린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중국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난 거죠. 그런 사실이 있는데 거기다가 가가지고 또 쉐쉐? 이건 뭔 얘기야 도대체. 어? 어? 난 이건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게 그 다음에 이제 대만 해협? 대만 해협에서 문제가 나면은 뭐 걔네들 문제니까 우리는 개입할 필요가 없다.
예.
어떤 면에서 맞는 말이긴 한데 개입이 안 될 수가 없어요. 거기가.
네.
우리가 한미일 동맹체계에 묶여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거기가 걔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양안 문제는. 뭐냐면 거기가 해협이 있잖아요.
아.
거기가 무역로거든요.
하하.
근데 그걸 갖다 니들 맘대로 해라?
이걸 이룰 수 없다라는 거죠.
어.
우리나라가 지금 유럽으로 뭐 수출하고 뭐 이러는 것들이 물량이 대부분 다 배 타고 글로 지나가고 있는데 그 지역을 지나가고 있는데 거기서 벌어지는 일을 나몰라라 한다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예. 음.
그다음에 중국에 뭐 谢谢하고 대만에도 谢谢하면 된다? 대만이 좋아하겠어요?
음.
중국 좋아하는 일을 대만이 좋아하겠냐라는 거죠. 대만 좋아하는 일을 중국이 좋아하는 일.
하.
두 나라에 다 둘 다 谢谢할 수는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대만 해협에서 문제가 될 때 우리가 개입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개입될 수밖에 없고 거기서 우리 대만 편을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다음에 대만하고 한국하고 일본하고 미국 이 라인이 만들어진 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은 최대한 중국에 쓸데없이 중국을 쓸데없이 자극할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음.
특히 이제 젊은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그 중국에 이게 뭐 바람직한 건지 바람직하지 못한 것인지 몰라도 중국에 대한 반감이 엄청 심하거든요.
혐중 정서가 있습니다.
그렇죠. 일본에 대한 반감보다 훨씬 더 심해요.
네.
라고 했을 때 사실은 그 미래의 관점에서도 사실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면 민주당이 좀 곤란해질 거거든요.
음. 아.
자칫하게 되면 이제 뭐랄까 우리가 중국에 굽신굽신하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 이런 식의 메시지를 읽히면은 젊은 세대들에게 그들의 또 감정을 자극할 수가 있는 문제.
예. 그렇군요.
이 자꾸 이데올로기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네.
외교, 국익, 여기 예컨대 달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누구의 돈이든 이거 국적 묻고 이런 거 별로 의미가 없어요.
하하.
그냥 우리는 그때 그 당시 상황 속에서 우리의 국익을 최대화할 수 있는 길이 무언가를 찾으면 되거든요.
예.
그냥 우리 처한 상황이 그런 거예요. 우리의 지정학적 위치가 그 중간에 끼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 그게 또 장점일 수도 있거든요.
음.
왜냐하면은 그 미국을 상대할 때 우리처럼 좋은 카드가 없거든요. 중국의 입장에서는.
아하.
반면에 중국을 상대할 때 우리처럼 좋은 카드가 없잖아요. 미국의 입장에서는.
예.
그걸 우리가 최대한 활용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측면은 우리가 상당히 곤란하잖아요.
음.
매번 둘이 부딪힐 때마다.
예.
그런 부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뒤집어 생각하면 그 부정적인 측면이 긍정적인 측면이기도 하거든요.
아.
라고 한다면 우리는 기본 라인이 중국과 미국이 있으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뭡니까? 한미 동맹 위에 서 있는 나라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디폴트 값이에요.
어.
디폴트 값이고 그 다음에 이걸 깔고 그 다음에 근데 중국을 갖다 굳이 중국으로부터 우리가 또 보복을 받을 이유는 없잖아요.
예.
그렇게 하지 않는 선에서 어떤 선을 찾는 거 이거라는 거죠.
아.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기 아니라 우리 이익을 찾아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의 큰 문제는 뭐냐, 몰빵을 해버리는 거예요. 한미 이쪽에 몰빵을 해버리거든요.
음.
그럼 러시아가 중국이 뭡니까? 틀어지잖아요.
예.
라고 하면 우리 국익에 손상이 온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발언은 좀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뭘 강조하고 싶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경기 북부 이야기를 하면서 강원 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강원 서도라. 최근에 이제 그 이재명 대표의 말이 많이 거칠어지고 있잖아요.
예.
그건 왜 그러냐면 조국 신당과의 경쟁 관계 때문에.
아.
조국 신당과의 경쟁 관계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불편할 거예요, 자기들도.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사실은 민주당의 엉망공천, 이 말도 안 되는 이 공천에 실망했던 표심들이 원래 투표장 안 나가야 되거든.
네. 아.
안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거기에 실망한 사람들이 있겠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은 그 대여투쟁의 문제예요.
음.
과연 이재명 저 사람 가지고 대여투쟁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저쪽은 검사고 이쪽은 피의자잖아요.
아하. 예.
라고 했을 때 이거 가지고는 안 되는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차라리 조국이, 왜냐 이재명에 비하면 혐의라는 게 그렇게 세지는 않거든요.
음.
이재명은 만약에 유죄로 다, 이게 만약에 유죄로 확정이 되면 뭡니까? 평생 감옥에 있어야 되는 거고, 조국은 그래도 2년이거든요.
예.
그 다음에 또 다른 한편은 조국은 가족이 전체가 털렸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느낄 때는 그 털릴 만큼 털렸다. 자기가 잘못한 만큼 벌은 받았다.
음.
이런 느낌이 강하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차라리 가장 윤석열 검사 이 팀에게 가장 피해를 받은 이쪽으로 하여금 심판하게 하는 게 낫지 않느냐. 이런 심리로 이제 많이들 모여 있는 거.
음. 아하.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경험 잠재적 경쟁자가 될 수 있거든.
예.
쉽게 말하면 조국 신당이 잘 나간다는 게 결국 기존의 이재명 민주당에 대한 불신, 예. 거기에 대한 불안감, 이게 옮겨간 거예요.
예. 실제 그렇게 여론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성정당을 만들었는데, 자, 민주당에서 만든 위성정당이 조국 신당보다 지지율이 적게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그 표가 물론 그 윤석열 쪽으로 가진 않았지만 그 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에 대한 견제표다라는 성격이 있거든요.
예. 아하. 예.
그러니까 거기서 그래서 몰빵론을 외치면서 이제 또다시 견제에 들어가가지고 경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음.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바로 뭐냐면 너희들이 지금 180석 갖고 뭐 어떻게 했어? 이제까지 제대로 싸워보기나 했어?
예.
번번이 깨지기만 했지.
음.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국 신당 지금 뭐 조국은 막 난리가 났잖아요.
예.
우리는 큰 당이 아니기 때문에 이 소리 저 소리 막 해도 된다. 이런 주의로 나간단 말이죠.
아.
근데 여기는 큰 당임에도 불구하고 같이 막말 경쟁에 이제 뛰어든 거라는 거.
음.
그래서 이제 말이 많이 거칠어지고 있는데 심지어는 뭐냐 200석까지 얘기를 한단 말이죠.
200석 이야기가 나옵니다.
200석 얘기하고 막 이러는 것들이 지금 대승을 좀 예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언뜻 보면 이들이 굉장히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장기적으로는 이게 가망이 있을까?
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이 사람들 200석 얘기를 하잖아요.
예.
조국도 무슨 얘기냐면 탄핵 얘기를 한단 말이죠.
아.
3년은 너무 길다. 어? 그러니까 이게 선명하거든. 3년은 너무 길다. 탄핵하겠다. 그다음 하면 한동훈 뭐 특검법 때리겠다. 뭐 국정조사하겠다.
음.
뭐 이런 거잖아요.
예.
딱 하는데 이게 이제 이 사람들은 어떻게 지지자들을 설득했냐면 이런 거예요. 200석을 얻는다? 그럼 탄핵선이 확보된다는 거예요. 그럼 탄핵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돼요?
조기 대선을 해야 돼요.
예.
조기 대선을 하게 되면 이재명은 출마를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럼 이재명이 당선이 된다.
예.
그다음에 당선이 된 다음에 뭐 하는 겁니까? 조국이 이제 그 유죄를 받는다 하더라도 사면을 하는 거야. 그럼 이재명 당선된 다음에 그다음에 조국이 이어서 정권 재창출까지.
하하.
이게 이제 이 사람들이 머릿속에 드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그들은 우리가 볼 때는 좀 허황하단 말이죠.
네.
일단은 설사 200석을 얻는다, 200석을 얻는다는 게 말이 굉장히 그 자체도 좀 불합리한 가정이지만은
그 200석 된다고 해서 무조건 대통령 탄핵이 가능하다는 것도 그것도 납득은 안 됩니다.
아니, 안 되죠. 왜냐하면 탄핵이 가능하려면 이건 사법적인 절차거든요.
그러니까요.
헌법재판소에서 하는 건데 그 사람들이 법리적 판단을 하는데 쉽게 말하면 대통령의 중대한 법률 위반이나 헌법 위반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근데 그런 사항이 없단 말이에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넘어간다 하더라도 사실 탄핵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음.
그런데 얘들한테 남은 길이 딱 그거밖에 없는 겁니다.
음.
딱 보세요. 이재명 이번에 모든 선거들이 다 뭐로 나오고 있습니까? 지금 자기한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단 말이죠.
예.
지금 재판 포기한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아.
안 나오잖아요. <laughs> 형사재판인데. 이런 것이 과연 통할 거냐.
음.
그러니까 딱 보면은 내가 볼 때는 아, 이거 사법적 대응 포기했구나. 그러니까 완전히 정치적 해결로 가는구나.
어. 예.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일단은 압승을 해가지고 어떤 정권을 흔들어서 탄핵에 비견될 만한 상황을 만들어 놓고서 그래서 조기 대선을 이끌어나가겠다는 거예요.
예. 하하.
그런데 이제 이게 과연 될까? 이건 이제 그들의 판타지라는 거예요. 머릿속의 판타지다라는 거죠.
음.
판타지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사법은 아니거든요.
예.
사법제도는 아주 판타지 가지고 허구를 가지고 사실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대통령이 탄핵을 당해야 될 만한 정당한 사유가 법적으로 있어야 그게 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없죠. 그 다음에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재명이 무죄가 나올 확률은 거의 없다라는.
예.
그 다음에 그 파기환송, 조국이 파기환송될 가능성도 거의 없어요.
조국. 예.
그래서 나는 이 두 사람이 그러니까 피리 부는 사나이 같아요. 그 독일 동화에 나오죠.
예.
어느 마을에 피리 부는 사나이가 나타나 피리를 불어가지고 마을 애들을 다 끌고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
예. 지들도 따라갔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봐요.
예, 예.
그래서 뭐 지금까지는 아마 이제 총선에 만약에 그들이 이제 이기면은 뭐 한동안은 엄청나게 환호하고 막 이런 분위기겠지만 곧 냉혹한 현실을 보게 될 거다.
예.